안녕하세요. 음악 설명가 가치입니다. 오늘은 걸스플래닛 999의 첫 방송을 보려고 하는데요.
여기 한국어, 중국어, 일본어 언어 문화권으로 나뉜 소녀들의 꿈, 걸스플래닛을 지켜낼 플래닛 가디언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연결됐지? ちょっと何のことを言ってるんだろう。 혹시 JYP가 써 있었어? 아, 네, 맞아요. 어? JYP에 있었던 분. 그래서 물어봤어. P 1, 2, 3, 4, 5, 6, 7, 8, 9. 아, 플래닛.
9명입니다. 각 그룹 한 명씩 3명으로 이루어진 것을 걸스플래닛의 최소 단위인 셀이라고 합니다.
오, 셀? 세포 할 때 셀인가요?
걸스플래닛에서 셀로 연결된 이 3명은 플래닛 가디언들의 투표로 함께 생존하거나 함께 탈락합니다.
이게 일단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춤을 추면서 노래까지 라이브 하는 준비가 돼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연습을 많이 해본 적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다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외국어로 노래하는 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그 노래가 완전히 익숙한 발성이 완성돼 있는 사람들도 다른 언어로 부를 때 조금 다르고, 그래서 예전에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학생 때였던 것 같은데 그 방송에서 오디션 하는 프로가 있었는데 그때 작곡가들이 항상 팝송을 불러보게 시켰어요. 다른 언어로 불렀을 때 발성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걸 확인하는 그런 테스트도 있었는데, 그런 것처럼 노래를 잘해도 다른 언어로 부를 때 발성을 그대로 부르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이 지금 한국어로 부른 게 가장 큰 어려움을 줬다. 그리고 춤 실력은 좀 차이가 났기 때문에 지금 첫 무대보다는 앞으로 어떻게 트레이닝이 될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크리스탈 걸스입니다. 하늘 푸른색은 트로피카야 초대야 감민이 두불 같아 초콜릿 아이스크림처럼 녹아버리는 지금 내게만 so lovely.
역시 지금 카와구치 유리나님이 제가 노래가 본방에 가서 경쟁력이 있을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노래를 기본적으로 잘하고 지금 요 무대도 다들 역시 춤을 추면서 노래하는 연습이 거의 안 돼 있어요. 기본적으로 일본 분들이 톤이 높기 때문에 그냥 음을 맞추는 거는 조금 유리하겠지만 거기서 어떤 다른 노래를 가창한다는 소리는 전혀 못 만들고 있고, 약간 지금 오늘 성대가 잘 붙지 않는 친구들도 있네요. 이거는 긴장을 엄청 많이 한 거거나 아니면 컨디션이 안 좋거나. 그래서 일단 요 첫 무대들은 어떻게 딱 전부 다 평가하기보다 이렇게 눈에 들어오는 친구들을 확인하는 그런 순간이 될 것 같은데, 제가 기존의 자기소개들을 다 리뷰했기 때문에 그때와는 역시 큰 아직 차이는 없어 보이네요.
난 세상 중심에 You're in the plan. 내 모든 액션 어린 너의 힘을 키워.
K그룹은 조금 기대치가 높아서 사람들이 좀 더 엄격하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잘한 점들만 보면 역시 K그룹이 그 전체적인 기본기들이 있죠. 춤을 출 때. 지금도 약간씩은 차이가 있지만 그래도 어쨌든 몸을, 관절들을 어떻게 펼치는지는 기본기가 조금 있고, 특히 안정민 님이 혼자 좀 다른 레벨의 보컬을 가지고 있어요. 다른 분들은 아직 몸에 힘을 주고 노래를 하는 편인데 안정민 님만 혼자 소리를 내는 법은 알고 있는 레벨이네요. 아, 맞다. 근데 제발 이거 엠넷 편집할 때 좀 안 좋은 부분 반복 재생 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게 반복 재생 안 해도 충분히 보여. 다 알아요, 시청자분들. 굳이 반복 재생을 해주는지 모르겠네. 아, 서영은 춤을 좀 추던데.
영웅 진짜 어려운 건데.
수많은 날들의 장면을 반복한 끝에
네, 아, 이 두 분 다 18살이구나. 사실 요 무대는 선곡 때문에 약간 실력을 보정받는 효과가 있어요. 이 곡이 표현력이 굉장히 강한 곡이기 때문에 좀 더 이렇게 파워풀하고 표현만 잘하면은 잘해 보이는 효과가 나거든요. 그래서 실제 실력은 나중에 다음 라운드 가서 드러날 수가 있는데, 제 생각보다 서영은 님이 춤을 출 때 기본기랑 소리를 만들 때 소리 위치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자기소개 봤었을 때보다. 그리고 윤지아님은 조금 이 곡의 보정을 좀 받아서 좀 더 좋아 보이는 효과가 있지 않았을까. 그리고 요 무대를 너무 효과를 많이 넣었어요. 춤을 잘 춰 보이게 하려고. 근데 제 생각에 윤지아님은 조금 더 그 기본기, 그러니까 그 몸을 움직일 때 움직이고 정지하는 부분에서 확실히 정지를 해주셔야 되고, 너무 그냥 정지 안 하고 쓱 움직이는 부분이 많고, 지금 소리도 정확하게 만들어지는 것보단 그냥 몸에 힘을 약간 써서 나오고 있는 소리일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아마 다음 라운드 때 조금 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사랑이 안 풀리게 안아줘 더 가까이 붙고 싶어 저 심장이 빵 터지게.
여기서 다 더 잘하기 힘들 것 같은데요. 그냥 이미 완성형인데? 제가 이 사카모토님 자기소개 때 보고 풀 메이크업을 하고 와서 춤을 어깨를 다 고정시키지 않고 대충 추고 있다, 그래서 제대로 안 추는 거다, 이렇게 리뷰를 했었는데 역시 지금 완벽한데요. 이거 더 이상 얘기할 필요 없을 정도로 지금 사카모토님은 아예 여유를 갖고 추고 있어요. 강약 조절도 하고, 이런 춤에서 제일 중요한 게 이 손인데, 손도 끝까지 다 피고 있고 너무 여유 있게 해가지고 보컬도, 그래서 오히려 히야조님도 굉장히 이제 평균에는 들어갈 수 있게 잘 하셨는데, 너무 이 사카모토님이 너무 관록 있게 하셔서 상대적으로 약간 그 단점이 보이게 되는 그런 효과까지 날 정도로 사카모토님은 굉장히 강력하네요.
인상 깊게 봤거든요. 해봐야 해봐야.
우리 애들까지 마!
완전
이미 잘하네.
그냥 bad girl, I know I am. I'm so hot, I need a fan.
이것도 이렇게 팀으로 보여지니까 좀 전부 다 그 파워풀한 표현력 때문에 좋아지는 효과가 있고, 사실 요 안에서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역시 히카루님이 1위 받은 이유가 있네요. 히카루님이 자기소개 때 랩은 저는 조금 의문이 있었는데 어쨌든 이번 무대에서 잘했고, 전 그 다음으로는 레이님이 생각보다 열심히 잘해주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네 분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건 있어요. 장기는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좋은 무대가 된 것 같아요.
You wanna dance of this right now, we shooting star. 소리쳐봐 내 이름 잊지 못하게 lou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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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ud. 좋아할 거야 it's so tough, I can't show you.
이번 무대도 역시 잘하셨는데 저는 근데 최혜영님이나 김수현님이 조금 더 낫지 않았을까. 역시 여기서 김수현님이 약간 소리내는 방식에 대해서 가장 좀 부족한 건 사실인데 김수현님은 그냥 그게 지금 저 스타일이나 표정이나 표현력이 너무 좋아서 솔직히 노래가 조금 부족하더라도 뭔가 굉장히 이뻐 보이고, 최영님도 김다현님보다 소리에 만들어지는 포인트가 더 정확하진 않은데 엄청 많은 차이는 없고 거기에 표현력이 좀 더 좋아요. 근데 김다현님이 지금 춤을 출 때도 그렇고, 랩을 할 때는 그래도 좀 덜한데 약간 너무 딱딱 정해진 대로 하는, 그러니까 이게 부자연스럽다고 할 수도 있고 너무 만들어진 연습대로 하는 느낌이 조금 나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무대에서 다른 분들하고 같이 춤을 추면은 약간 어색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좀 더 리듬감 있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기본기는 더 좋으셔서 기본기를 딱딱 맞추는데 이 무대의 퍼포먼스의 현장감이 좀 너무 딱딱한 느낌이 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조금 더 신경 쓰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와, 포즈 쓰는 거 봐.